안녕하세요. 손끝의 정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며칠간 다이어리 꾸미기는 하지 않았지만 꾸준히 꼴라쥬 작업을 한 태그가 있어요. 저만의 어떤 꿀팁, 잘 어울리는 조합 이런 것들이 있으면 공유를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켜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끔씩 다꾸 이렇게 꼴라쥬 태그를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방법은 이런 황산지 같은 경우에는 이런 핑크색 테마 같은 경우에는 핑크색 종이와 만났을 때 더 잘 어울린다. 제가 그래서 핑크색 종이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 핑크색 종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핑크색을 댔을 때 이런 느낌이고요. 하얀색을 댔을 때는 또 이런 느낌입니다. 1번, 2번, 그리고 파랑색에 한번 대볼게요. 3번. 이건 이제 분홍색이랑 파랑색이 섞이니까 약간 보랏빛이 도는 것 같고요. 분홍색에 분홍색 배경이 들어가니까 조금 더 진한 분홍색이 되는 것 같죠. 하얀색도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하지만 이렇게 해서 조금 황산지의 그 뒤가 비치는 효과도 쓰면서 색깔도 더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파란 하늘과 분홍색이 섞여 있으니까 이거는 또 이제 분홍색에 넣었을 땐 이런 느낌이고, 하얀색 그리고 파랑색, 파랑색은 파랑색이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노란색 계열이니까 봤을 때는 좀 노란색 배경지가 어울릴 것 같은데요. 노란색 배경지는 크래프트지 한번 써볼까요? 이거나 아니면 노란색, 이렇게 노란색 배경지에 가면 확실히 노란색이 살아나는 것처럼 보이죠? 아쉽지만 이 노란색 배경지는 스티커 뒷면이에요. 노란색 배경지가 많이 있나 모르겠네요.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아이보리 색은 있어요. 하얀색이네요. 이건 아닌 것 같고, 그러게요. 아예 노란 색깔은 찾기가 좀 힘드네요. 하지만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저의 어떤 팁은 유산지에 그려진 색깔과 맞는 배경지를 한번 사용해 보시라. 이렇게 각각 올렸어요. 그래서 제가 완성한 결과물은 이렇게 딸기 우유를 분홍 색깔 빛이 나는, 보랏빛이 나는 배경지에다가 한번 만들어 봤죠. 이것도 파랑 색깔인데 이 분홍색이 더 살아나더라고요. 보랏빛이 들면서.
그리고 이거 분홍 꽃이 더 분홍색 꽃이 분홍색 배경지에 더 잘 받는 것 같았습니다. 두 번째 비치는 것들에 대한 어떤 응용된 버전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런 트레이싱지 같은 코팅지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푸른색이니까 푸른 색깔 배경지를 찾아서 뒤에 이렇게 붙여준 거예요. 그러면은 푸른색도 돋보이고 뒤에 무늬도 이렇게 보이면서 이뻐졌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 나비 색깔이 되게 화려했어요. 그런데 이런 색깔 있는 유산지를 덮어주면은 이 나비 색이 이렇게 부분적으로 물속에 있는 나비 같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렇게 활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인물 스티커예요. 그래서 작업을 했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공통점이 있죠. 인물 스티커를 붙이고 거기에 맞는 배경지 하나를 붙이고 꽃을 붙이고 아니면 관련된 이런 사물 하나 붙인 다음에 이 레터링 스티커를 붙여주는 거예요. 아니면은 저는 이렇게 이 테숀 레이스라고 부를 거예요. 다이소에서 1,000원에 파는데 이런 레이스를 잘라서 붙였어요. 그래서 인물 스티커 사용할 때 구성이 인물 스티커, 그거랑 관련된 배경지, 레터링, 관련된 소품. 그래서 이건 소품 이거 썼고, 이거는 꽃을 썼고, 여기를 보면은 꽃, 꽃, 타이핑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면은 멋지게 완성할 수 있더라고요. 또 이 뒤에 배경지가 있는데요. 이 배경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 벽지 같은 배경지는요. 보시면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느낌이 올드보이나 이런 고전 느낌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검정 색깔, 고전, 앤티크한 스티커를 같이 붙였을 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거는 레이스를 느낌 많이 살렸는데 보시면 이렇게 액자 느낌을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가운데다가 인물을 이렇게 붙이는 거죠. 그리고 주변을 어울리는 걸로 꾸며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롱 스티커에서 제가 관련된 캐릭터만 이렇게 잘라서 쓴 거예요. 짜잔. 제가 요새 좋아하는 토끼 캐릭터인데요. 이런 뒤에 아까 보여드린 배경지를 써서 벽지를 만들고 거기에 인물 스티커를 넣어서 하나의 장면을 만들었어요. 여기는 크리스마스 테마고요. 여기는 뒤에 사랑스러운 토끼가 꾸몄을 때 이 꽃 하나 사진을 넣어서 조금 꾸며봤어요. 이거는 거의 완성된 스티커 자체가 퀄리티가 높기 때문에 그 스티커만 이렇게 잘라서 배치하고 뒤에 배경지 색깔만 잘 고르면은 이렇게 콜라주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실상 내 다이어리에다가 이거 하나를 딱 이렇게 붙일 경우에는 그냥 거의 완성됐다고 볼 수 있는 게 되겠죠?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그래서 이야기가 되게끔. 괜찮은데요? 다음에 이걸로 한번 해볼까? 이렇게 이쁘다. 그리고 보면은 이 끝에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면은 또 새로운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구성이 또 하나 방법이 예를 들어서 이거 제가 즐겨 쓰는 이 다이어리 종이들인데요. 이거를 이렇게 흐트러 놨을 때 이거 두 개 이렇게 있는 거 좀 이쁘다 라는 생각이 들면은 그냥 이렇게 붙여가지고 만들었던 작품들도 있어요. 그게 예를 들어서 여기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그 랜덤의 힘을 빌려서 붙인 건데요. 이게 두 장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근데 너무 한 장처럼 자연스럽지 않나요? 아닌가요? <laughs> 그리고 맨 처음에 꼴라쥬 시작했을 때는 이런 네모난 메모지가 같이 이렇게 겹쳤을 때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메모지, 떡 메모지가 있으시면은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